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은 부자 되는 지름길입니다. 네, 반갑습니다. 전원시대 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양평의 평창동 우리 집 소개해 드릴게요. 옥천면 용천리에 나와 있습니다. 양평의 부천으로 통하는 옥천면 용천리, 그 중에서도 가장 좋은 위치의 우리 집 지금부터 소개해 드립니다. 철근 콘크리트로 직영 건축하셔서 더욱 단단하고 넓은 우리 집입니다. 주변 도로는 양방향 교행 가능한 넓은 도로 확보되어 있습니다. 육 미터가 넘습니다. 자, 이제 오늘의 우리 집으로 입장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집 주차 두 대 이상 넉넉하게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 집 안으로 딱 들어서는 순간 멋진 풍광 눈앞에 짠 하고 펼쳐지네요. 아, 기가 막힌 풍광, 가슴이 뻥 뚫립니다. 그리고 단단하게 지어진 우리 집 보고 계시고요. 자, 이렇게 멀리 산들이 병풍처럼 펼쳐지는 조망 아주 장관입니다. 아, 멋지네요 정말로. 보존관리지역이고요. 대지 이백이십이 평, 건평 삼십구 평, 엘피지 천연 암반수 사용하고 계십니다. 우리 집 정원 주변으로 관상수와 유실수 그리고 꽃들을 많이 심으셔서 더욱 아름답게 꾸며놓으셨습니다. 옥천면 생활권 십 분 걸리고요. 스타필드 하남까지 사십 분, 그리고 잠실역까지 육십 분 소요가 됩니다. 넓은 마당, 정원 보고 계십니다. 아, 꽃들을 정말 예쁘게 잘 심어 놓으셨네요. 막힘없는 조망, 이렇게 가슴을 확 시원하게 해주네요. 아, 참 좋습니다 정말. 그리고 멋지고 당당한 우리 집 보이고 있습니다. 넓은 우리 집 정원 천천히 한번 거닐어 보겠습니다. 마당에 이렇게 오수관도, 우수관도 잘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우리 집 태양열 에너지 사용으로 전기료 걱정 전혀 없는 집입니다. 네, 이 공간 텃밭 공간입니다. 여러 가지 많이 심어져 있네요. 큰 텃밭인데 정원이 워낙에 넓다 보니까 작게 느껴지네요. 네, 콩도 심어 놓으셨고요. 고추, 그리고 뭐 가지인가요? 예, 기타 등등 많이 심어 놓으셨네요. 아, 화단이 요 사이사이에 철쭉꽃 같은 게 많이 심어져 있어서 봄이면 정말 더 화사하게 느껴질 것 같습니다. 아, 이 조경비만 해도 꽤 많이 들어갈 거, 들어갔을 것 같은데요. 오, 엄청나네요. 네, 계단 위로 올라가서 위에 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정겨운 수도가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. 아, 데크가 이 관리 상태 아주 최상이네요. 이 테라스 데크가 아주 관리가 잘 되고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이렇게 모퉁이로 돌아서면 저 끝에 공간 있습니다. 한번 들어가서 한번 살펴볼게요. 아, 예. 창고 공간 나옵니다. 전원생활에는 꼭 필요한 창고 공간이죠. 예. 창고 공간 넉넉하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. 테라스 공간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. 단단하게 유지가 되고 있고요. 예쁜 화분 눈에 띕니다. 보이고 있습니다. 아, 저 멀리 공간이 아주 주변 산세하고 잘 어우러진 예쁜 우리 정원입니다. 아, 참 좋네요. 정말로. 자, 이제 집 안으로 입장하겠습니다. 자, 들어오셔서 우측으로 이렇게 돌아서 보시면, 아, 넓고 편안한 거실 나옵니다. 아, 조망이 기가 막힌, 음, 거실 참 부럽네요. 예, 정원과 그리고 멀리 산세까지 한눈에 들어오는 좋은 거실입니다. 자, 그리고 돌아서서 안쪽으로 들어가다 보면은 이렇게 주방 공간 나옵니다. 우리의 주방 공간입니다. 우리 집 음식물 분쇄기가 설치되어서 음식물 쓰레기 분리해서 아주 자유롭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또 뒤에 있는 공간 한번 살펴볼게요. 문 열고 보겠습니다. 다용도실 겸 보조 주방 나옵니다. 예, 저렇게 개수대도 마련을 해 놓으셔서 냄새 나는 거 할 때 참 좋으시겠네요. 자, 복도 가로질러서 일 층의 첫 번째 큰 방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 층의 첫 번째 큰 방입니다. 우리 집 모든 공간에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어서 굉장히 쾌적하고 시원하게 되어 있죠. 방마다 붙박이장 이렇게 설치가 또 되어 있습니다. 네, 불 켜고 방 안에 욕조가 설치된 욕실 보고 계십니다. 아, 공간이 넓으니까 참 좋네요. 그리고 파우더룸 보셨고요. 자, 두 번째. 자, 이거는 거실의 욕실입니다. 여기도 깔끔하게 유지가 잘 되고 있습니다. 자, 불 끄고 문 닫고 올라갑니다. 이 층으로 갑니다. 따라오시죠.
네, 채광이 참 좋네요. 계단이 어둡지가 않고 참 좋습니다. 이 층의 공간으로 올라왔습니다. 네, 작은 거실도 마련되어 있고요. 양방향으로 창을 내신 이 층의 첫 번째 큰 방입니다. 아, 정말 채광이며 뭐 그 풍광이며 다 한눈에 훅훅 들어오니까 아, 참 좋습니다. 예. 그리고 뒤에 있는 문을 열면 아, 여기는 그 이 층의 테라스 공간이네요. 뒤쪽에 방에 딸린 테라스 공간입니다. 담배 피시는 분들 여기서 피시면 될 것 같네요. 농담입니다. 예. 자, 그리고 이 층 복도 가로질러서 두 번째 방으로 가봅니다. 자, 이 층의 두 번째 방입니다. 이 방도 넉넉한 공간이고요. 이 방도 마찬가지로 양방향으로 창을 내셔서 채광 걱정 전혀 없습니다. 붙박이장 이렇게 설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. 층수를 올라오면 올라올수록 점점 더 이렇게 그 조망이 기가 막히게 펼쳐지네요. 예. 아, 정원에서 본 조망 틀리고 일 층 조망 틀리고 여기 이 층 조망 틀리고 올라올수록 점점 더 멋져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공간, 자, 이 층의 욕실입니다. 우리 집 모두 세 개의 욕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. 여기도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고 있습니다. 자, 계단실이고요. 그리고 뒤쪽을 보면은 밖으로 나갈 수 있는 문이 있습니다. 여기 공간은 이 층의 테라스입니다. 테라스로 나왔습니다. 아, 여기가 최고네요. 어, 정말 최고네요. 이 층에서 내려다본 우리 집 정원의 모습이고요. 마치 외국에 온 듯한 착각이 들 정도로 정말 아름답고 멋지고 평화롭습니다. 이 공간은 그 지인들과 파티하기에 아주 좋은 안성맞춤인 그런 최고의 공간이네요. 술을 마셔도 술이 취할 것 같지 않은 그런 공기 맑고 편안한 공간입니다. 아예 참 좋습니다. 주변 소음 하나도 없고요. 최고의 환경과 좋은 도로 여건, 그리고 서울 도심의 접근성이 뛰어난 우리 집 살펴보셨습니다. 아, 참 정말 아름다운 그런 한 폭의 그림 같네요. 참 좋습니다. 지금 공삼일 칠칠삼 오사일삼으로 문의 주십시오. 좋은 날 좋은 집 알려드렸습니다. 참 좋은 집이네요. 정말. 전원시대 부동산이었습니다. 행복하십시오. 고맙습니다.